판다와송 안녕하세요. 애둥 여러분, 푸덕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바오입니다. 이곳이 어디죠? 네, 이곳은 바로 아이바오의 실외 방사장입니다. 나중에 우리 쌍둥바오, ruibao, 후이바오도 엄마를 따라서 나오게 될 실외 방사장인데요. 그 준비를 어, 한창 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실외 방사장 산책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 판다월드 오시는 분들은 그 현장을 목격을 많이 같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안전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해볼게요. 제 얼굴이 많이 그늘이 진 걸 보니까 정말 가을로 어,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아참, 그리고 오늘 아침에 루이바오, 후이바오의 삼 차 백신 접종을 아주 침착하게 늠름하게 잘 완료를 했습니다. 수의사님들과 함께 음, 그 장면도 제가 어, 촬영을 했으니까요. 함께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나오라 바오패밀리! 아이바오, 오늘은 이제 구월이야. 구월, 구월이 됐어. 오늘은 야외 산책을 다시 재개해봅시다. 야외로 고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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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아이, 똑순이 우리 aibao. 실내 방사장에 대나무가 없는 거 대번에 알고, 야외 문이 열렸는지도 대번에 확인하고, 밖으로 나가야 된다는 걸 기가 막히게 알았군요. 나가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많이 선선해졌네. 이십사 도. 아이바오가 그리 힘들지 않아 할 날씨입니다. 실외방사 산책을 재개했습니다. 옳지 옳지. 야외 산책 이렇게 규칙적으로 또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단풍이 아주 그냥 예쁘게 들어있을 거야. 나무에 울긋불긋. 아이바오. 와우, 닮았네. 똠빵아, 이제 아이바오가 똠빵이 할 거야. 똠빵 똠빵 똠빵. 우리 아이바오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푸바오도 좀 더 성숙해지고 시간을 잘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우리 아이바오가 아주 그냥 잘 키웠어. 첫째 딸내미 엄마를 똑 빼, 똑 빼닮았더만. 많이 먹어 aibao. 음, 맛있다요. 레몬 안녕. 레몬아, 대나무 맛있니? 우리 레몬이. 레몬은 아이셔. 레몬아, 자신감 있게. 아이고 예뻐라 우리 레몬이. 크, 카리스마 있어 우리 레몬. 카리스마 있는 걸 내가 또 알고 있어요 우리 레몬이. 때때로 앙칼 앙칼 하잖아 또. 많이 먹어 레몬아. 레몬 안녕, 갈게.
러바오 산책 나가자. 러바오 감성 벤치에 이름표 달아놨다. 가서 확인해야지. 어? 송바오가 나의 열두 살 이름표를 멋지게 잘 달아놨는지 확인을 하러 가봐야겠음. 옳지 옳지. 얼른 와. 예쁘게 잘 달아놨어. 그 옆에 앉아서 너는 맛있게 원래 먹던 대로 또 먹기만 하면 돼. 그러면 아주 그림이 나올, 그림 같은 풍경이 나올 거라고. 물을 먹고요. 얼른 와주세요. 러바오 러바오 판다월드의 원조 장꾸 러바오. 난 네가 장꾸라는 걸 알고 있다. 너 어렸을 때부터 봤던 사람으로서. 요즘 너무 카리스마 있는 척 하는 거 아니야 너? 어른이 됐다고. 너의 본성은 장꾸라는 걸 내가 알고 있다. 그래서 딸내미들이 저런 거 아니냐? 어? 너의 유전자를 받아서 딸내미들이 다 장꾸인 거 아니냐? 얼른 와, 러바. 가자. 옳지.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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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밖에 나가면요, 멋진 감성 벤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곧 가을이 오니까 미리미리 분위기 한번 잡아봅시다. 어이구, 멋진 우리 러바오. 옳지 옳지 옳지. 러바오. 짜잔. 우리 러바오의 감성 벤치. 가을에 특히 빛을 발하는 <laughs> 감성 벤치. 옆에 앉아주세요. 정면에서 멋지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오, 뭐가 새로 생겼네. 이것은 나의 생일 대나무 케이크에 꽂혀있던 이름표. 아, 넘어갔어야지. 그걸 밀고 가시네. 응? 워터 그 밑에 있어. 워터를 딱 그거. 어, 이름표. 이름표 가리면 안 되는데. 아, 또 우리 러바오한테 졌네, 졌어. 그쪽에 딱 그걸 먹고 오른쪽 구석에 딱 앉아서 이름표 옆에 앉길 바랬는데. 옳지, 옳지. 아이, 그래도 조금, 아이. 좀만 더 자리 이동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난 그거 모르겠고요. 그냥 너는 난 워토가 제일이에요. 냠냠냠냠. 한 살 같다야. 숫자 이를 네가 가려서. 러시는 한 살, 아유, 맛있어, 맛있어. 러바오, 푸바오한테는 너를 똑 닮은 주둥이와 두상을 물려주더니 말이야. 뭐 요번 쌍둥이들한테도 비슷하게 물려주긴 했지만 특히 후이바오한테 너의 똑 닮은 귀를 물려줬더라. 응? 아주 인상 깊어요. 누이는 엄마 귀를 닮고. 그치, 러바오? 아주 잘했어. 응? 다 먹고 나면 새로 생긴 이름표니까 뭔가 반응을 보일 것 같습니다. 러바오에게 제일 중요한 건 워터와 대나무로 굶주린 배를 채우는 거니까요. 이따가 기대할게. 아마 뽕실뽕실 덩실덩실 이름표에 자기 냄새를 많이 묻히지 않을까요? 이빨로 깍깍 깨물면서 표시도 하고요. 많이 망가뜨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일 년 동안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내년 생일까지 잘 버텨주길 바라요. 나의 계획을 조용히 다 듣고 있었군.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구! 아우, 팔뚝. 밤에 또 운동했구나 너. 팔뚝이 그냥 완판치 한번 날리면 나가 떨어지겠는데 그냥? 낙엽이 떨어지고 있네요. 그래도 우리의 이 교목 느티나무도 푸릇푸릇함을, 녹음을, 절정을 이루고 가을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화로운 aibao 너무 예쁘네요. 루이는 오늘 삼십육 점 일 킬로그램고 후이는 삼십팔 점 구 킬로그램래. aibao. 어쩜 이렇게 딸내미들이 하나같이 다 예쁘고 귀여운 거야. 어, 우리 아이바오의 사랑을 먹어서 그런가? 가만히 바라보고만 있어도 힐링이네요. 눈을 감고 이렇게 들리는 소리만으로도 힐링이고요. 아이바오가 대나무를 씹는 소리까지 다 들립니다. 감성벤치도 변화를 겪었지요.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등을 기댄 거야, 그쪽으로? 좀 더 옆으로 이렇게 비켜서 이름표가 보이게, 보이게 앉길 원했는데, 하긴 우리 러버한테는 그런 게 상관이 없지요. 댄님 맛있지 이제? 아니, 다 먹었어? 마음이 급해. 나의 감성벤치에 설치된 새로운 녀석을 확인하려고 마음이 좀 급했구나. 부시지 마라. 미리 얘기했다. 안 된다. 냄새만 맡아라. 제발이다.
털털털털털털털 털에 붙은 먼지들도 털어내고 털관리 털관리. 어허, 그치요? 가자 러바오, 안으로 들어가자. 오늘은 짧게 산책. 으쌰 으쌰. 아이고, 아우, 요령을 많이 터득하셨네. 에, 나무 가지 말고 오늘은 바로 안으로 들어가자. 러바오, 나무에 몸을 실었구나. 나무가 너를 그냥 이렇게 담아, 담고 있는 것 같은데? 컵, 컵처럼. 거기가 편해? 음, 대꾸도 안 해. 어째 오늘은 퇴근을 먼저 준비하고 있는 느낌? 감사합니다. <laughs> 문, 문 아직 안 열렸거든요. 문이 열렸는지 간간히 확인하시는데 문 소리도 안 났는데 이제 그 정도는 알잖아, 러바오. 오, 문이 열렸다. 들어가자. Let's go. 가자, 러브지. 집에 갑시다. 어, 졸로 와야지, 졸로. 옳지. 어. 안녕. 아이고, 이뻐라. 루이야. 아. 어? 맘마 먹어야지. 일어나. 응? 사십오 도 각도. 얼짱 각도 하지 말고. 응? 귀여워서 녹아버리겠어. 응? 맘마 먹어. 후이야. 후이야, 얼른 와. 따끈따끈한 분유를 대령했습니다. 얼른 오십시오. 어머니 대나무 드시겠디야. 너네도 얼른 활기찬 아침을 시작해야지. 응? 후이야, 더 자고 싶어? 아, 어이구, 이제 이빨 다 났어. 더 자고 싶어? 아, 아유, 우리 후이도. 일어나. <laughs> 이게 똑같네. 응? 꼬맹이들. 사람이나 판다나. 응? 더 자고 싶어서 바닥에 비지적대는 거 아주 똑같아. 어우, 어금니 이제 무시무시한데. 루이, 후이, 이제 맹슈야, 맹슈. 자, 일로 오세요. 여기 맛있는 분유를 대령했습니다. 맛있는 분유, 분유, 분유. 엄마 안 먹을 거요? 응? 후이, 우리가. 어이야, 어이야, 어이구야. 자, 올라가. 올라가. 루이. 오야.
아이고, 어이, 얼른 먹어. 아이 녀석들, 일로와. 분유 먹게 빨리. 꼬맹이들, 맛있는 분유를 먹어봅시다. 얼른 오세요. 관심 없쇼? 아유, 이제 대나무 먹다, 먹는다고 이제 분유는 안 쳐다보는 거야? 먹어 빨리. 분유 안 먹어? 분유 분유 분유. 맛있어 후이야? 맹종죽 맛있어요? 잘 먹네 이제. 자다가 배고프면 일어나서 이제 대나무 먹으러도 내려오고. 다 컸네 우리 후이 루이. 루이는 아직 자고 있고. 아이고, 또 일로 오네. 어? 아이고 예뻐라. 앙. 어? 내 핸드폰 부시러 왔구나. 꽉 깨물어갖고. 안돼, 이건 내 거야. 너가 하나 새로 사줄 거야. 부서지면. 기다리세요. 엄마 나올 거예요. 어? 웬 백스텝? 맞아, 우리 후이 그렇게 노는 거 좋아하지? 어이, 구르기! 불러라! 나 간다. 저길로 간다. 간다고요? 저쪽으로 갈 거다. 일로 와라. 일로 와봐라. 저쪽으로 가자. 야, 넌 내 말에 다 반응하는 게 그냥 다 알아듣는 것 같아, 맞지? 안 갈 거냐? 나 혼자 간다. 일로 와, 꼬맹이들. 엄마 식사하는데 방해하지 마시고 여기 맛있는 맹종죽 갖고 왔으니까 요거 드세요. 쪼로로 쪼로르. 나한테 오라는 게 아니라 후이야. 저기 가서 맹종죽 잡수라고. 루이랑 같이 먹어. 난 간다. 엄마랑 좀 멀리 떨어뜨려서 미끄럼틀 위에다 줬는데 잘 먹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녀석들. 엄마 방해하지 말고. 아이, 그거 깔고 앉고 놀으라고 준 게 아니라 이 꼬맹이들아. 얌전히 앉아서 먹어. 아유, 후이가 저에게 막 뛰어올 것 같은데요. 허허, 이럴 줄 알았어. 너, 와, 이거 와, 뛰어올 줄 알았어, 후이. 어, 안 돼, 안 돼. 어이, 뭐 하는 거요, 땅바닥에서. 굴르기로 한 거요? 일로 와. 일로 오세요.
맛있는 거 줄까요? 이리 와라. 내가 맛있는 거 줄게. 이 궁뎅이 말썽을 피우려고 꿍꿍이가 있는 궁뎅인데 뭐 엎으면 안 돼. 어, 내가 가져갈 거야. 너 나도 줄까? 그래 그래. 엄마는 새 거 먹고 너는 엄마가 사랑 잔뜩 묻힌 거 그거 한번 먹어봐. 잘 먹네. 분유도 먹고 엄마 모유도 먹고. 배가 뚱빵뚱빵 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다? 음, 녀석들 털도 아주 튼튼해지고 있네요. 촘촘하고. 올 여름 잘 났다, 그지? 이제 가을이야. 시간이 참 빠르군요. 엄마의 사랑을 빨아먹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 야, 젖꼭지 하나 갖고 싸우지 말고 엄마 안 아프게 살살. 사랑이 가득한 엄마의 모유. 맛있죠, 맛있죠? 아따, 때깔 곱다, 녀석들. 잘 먹고 잘 자서 때깔이 고운 것 같아요. 하루의 마무리는 엄마의 모유죠. 아이바오의 하루의 마무리도 쌍둥이들에게 모유를 주는 거. 그치? 좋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고, 아침 일찍부터 엄마 젖 먹고 있었어? 사랑아, 꼬맹이들이 많이 컸어. 어제 엄마 젖 먹는 걸 보고 내가 퇴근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젖 먹는 걸 보면서 출근을 했네. 음, 고요한 공간에 엄마 젖 먹는 소리가 그냥 꾹짝꾹짝 꾹꾹꾹꾹 이거 맛있죠. 어. 어. <laughs> 루이야 나왔어. 잠깐 돌아봐준 루이입니다. 많이 먹어. 오늘 삼 차 접종하는 날이야. 세상 모르고 있지? 맛있는 엄마 쭈쭈 많이 먹어놔요. 이따 씩씩하게 또 맞아봅시다. 이 차 때처럼. 네, 아직도 먹고 있네. <laughs> 후이야, 자세가 아주 그냥 바짝 엎드려서 너무 요염한 거 아니야, 자세가? aibao, 으쌰. 우리 아이바오도 애기애기였을 때 왔었는데 시간이 참 빠르구나. 성숙한 어머니가 되셨네, 우리 aibao. 애기들 잘 키워줘서 고마워. 후이가 그냥 귀가 뒤로 확 젖혀졌네요. 완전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처음 출근하자마자 들어왔을 때는 루이는 어둠 속에서도 저를 한번 뒤돌아봐 줬었는데 후이는 완전 초집중하고 있군요. 어, 왠지 이 옆에 모습이, 아, 강아지 견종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코코코코코코 코기 코기 코기, 아, 그 견종이랑 굉장히 닮았었는데 다리 짧고. 어, 승희 이모 왔다.
승희야, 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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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코, 웰시 코기, 그래. 아, 아, 웰시 코기. 그게 생각이 안 나갖고. 좀 전에 저기 후이바오 되게 웰시 코기 같았는데 <laughs> 자세가. 어머. 자, 여기 앉아서. 자, 그렇지. 이렇게 앉아. 그러면 저쪽에 맞을까요? 아이고, 잘 맞네, 루이. 이건 맛있어요? 괜찮아? 자, 자.
할게요.
아이고, 잘 맞네, 루이. 응? 아, 주사 맞은지도 모르겠다. 응? 주사 맞은지도 모르겠네. 벌써 끝났네. 벌써 끝났네. 응? 아유, 맛있다. 주사 맞은지도 모르겠네. 응? 아유, 잘했네. 주사가 뭐예요? 어? 당근이에요? 어, 빨리 맞고 싶대. 왜 이렇게 빨리 맞고 싶어?
어, 기타 잘 치는데요?
어. 아유, 잘 맞네. 아유, 잘했어. 응? 응? 무슨 일이야? 그냥 당근만 먹고 있었는데? 그치? 고맙습니다. 해. <laughs> 의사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사 차까지 맞으면 안 돼요? <laughs> 삼 차가 끝이래. 더 맞고 싶어도 이제 못 맞아. 잘했어. 어이구, 후이. 맛있어, 맛있어. 그치? 백신이 뭔지도 모르겠어. 그냥 당근만 먹었어. 잘 맞았어. 주사 너무 잘 맞는 거 아니야? 응? 다음엔 주사 아주 요만한 걸로 맞아야겠는데? 따끔하게? 주사가 너무 작으니까 그냥 눈 깜짝할 새 끝났어. 응? 아, 우리 러바오도 오랜만에 산책 나와서 하늘나무 영화관에 올라갔네. 이제 나무들이 울긋불긋 낙엽이 지는 가을이 올 거야. 우리 가을 남자잖아, 러바오. 그치? 가을 좋아해. 낭만 판다. 러바오! 맞죠? 극적극적 모른 척 시치미. 이제 안으로 들어가자. 얼른 안에 들어가서 한 번 더 대나무 먹고 정글짐에서 잠자야지. 내려오세요. 아우, 날씨 좋다. 얼른 와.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얼른 와라, 러바오. 얼른 와, 빨리. 아, 아유, 저럴 땐 꼭 푸바오 같다니까. 자, 여기는 실외방사장의 교목, 느티나무, 이렇게 안전한 우리 쌍둥이들의 놀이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서 떨어지거나 하면 다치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오름 방지 아크릴을 설치를 했죠. 그래도 여기 푸스빌 요 위치까지는 올라올 수가 있어요. 왼쪽에 가지도 안전하게 작업을 마쳤습니다. 어, 꼼꼼하게 우리 아이들이 노는 놀이터를 잘 점검을 계속 준비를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우리 쌍둥이들 나오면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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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